상우 씨는 루쉰이 누군지 아나요?
当然知道了，他是中国近代著名的作家，我还看过他的文章呢，写得非常好。
루쉰 선생님은 글재주가 뛰어나서 그분이 쓴 문장은 가히 妙笔生花라고 할 수 있죠.
妙笔生花是什么意思呢？
남북조 시대에 기소유라는 문인이 있었습니다. 그는 어릴 때부터 재주가 뛰어난 데다가 열심히 노력해서 문신을 감동시켰습니다. 하루는 기소유가 책을 보다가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서 당시 유명한 문인이었던 육수가 나타나 그에게 붓 한 필을 선물로 주며 이 붓이 있으면 아름다운 문장을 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기소유가 꿈에서 깨어나 보니 과연 그의 베개맡에 비범해 보이는 붓 한 필이 놓여 있었습니다. 그때부터 그의 문장은 갈수록 좋아졌고 마침내 그는 유명한 대가가 되었습니다.
要是真有这样的笔，我也想要一支。
이건 전설 속 이야기일 뿐이에요. 현실에서 좋은 글을 쓰려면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야 해요.
是的，我明白了。
그럼 먼저 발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妙笔生花,妙笔生花。
妙笔生花，妙笔生花。
다음으로 각 글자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. 妙는 아름답다, 좋다를 뜻합니다. 笔는 글씨를 쓸 때 사용하는 붓을 말합니다. 生은 생기다, 자라나다를 뜻합니다. 花는 꽃을 뜻합니다. 따라서 妙笔生花는 글을 쓸 때 붓끝에서 예쁜 꽃이 피어난다는 뜻으로 글재주가 뛰어나 글을 잘 쓴다는 것을 비유합니다.
原来妙笔生花是这个意思。
맞아요. 그럼 오늘 배운 妙笔生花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要想写出妙笔生花的好文章，一定要多读书，读好书，平时多积累，勤思考。
要想写出妙笔生花的好文章，一定要多读书，读好书，平时多积累，勤思考。
마지막으로 오늘 공부한 고사성어를 복습해 봅시다. 妙笔生花,妙笔生花。
妙笔生花，妙笔生花。
오늘 배운 妙笔生花 잘 기억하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
再见。
再见。